안녕하세요, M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 저를 보는 일이 없도록 가정에 평온과 행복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 중 하나인 외벌이 부부의 이혼과 재산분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혼을 고민하지만 막막해하는 가장 큰 이유가 내가 과연 정당한 몫을 받을 수 있을까? 정당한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 때문일 텐데요. 재산분할을 결정하는 것은 두 가지 기준에 따릅니다. 첫 번째는 분할 대상 재산이 얼만큼 되느냐, 그리고 두 번째는 비율, 즉 나의 기여도가 얼만큼 되느냐에 따라서 재산분할이 결정되는데요. 가장 먼저 분할 대상 재산이 얼만큼 되느냐를 알아야겠죠. 실제로 상담을 오시고 제가 사건을 진행하고 있는 외벌이 부부들의 대부분을 보면 재산을 남편의 명의로 두고 어, 그 재산의 액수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 우리 판례는 명의가 누구 명의로 되어 있느냐를 따지지 않습니다. 뭐 남편의 명의로 되어 있든 아내의 명의로 되어 있든 명의와 상관없이 혼인생활 중에 형성한 재산이라면 분할 대상이 되는 공동재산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부부 명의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명의로 되어 있을 때입니다. 어, 제가 최근에 판결 선고받았던 케이스는요, 저희 의뢰인이 남자분이셨습니다. 결혼 생활을 시작할 때 그 본인과 아내의 어떤 신용 문제, 또 세금 문제, 이런 여러 문제들 때문에 아파트를 매수는 했지만 그 명의를 장인어른 명의로 두었던 사건이었는데요. 그런데 이후에 별거에 들어갔고 이혼 소송을 제기하자 이 아파트가 증발을 해버린 거예요. 알고 보니까 저희 의뢰인의 아내가 그 아파트를 몰래 장인어른과 함께 팔아버리고 그 재산을 은닉하려고 했던 것이죠. 오랜 별거 끝에 저희가 먼저 이혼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당연히 아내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부동산 명의를 봐라. 등기부 보면 우리 아버지 명의로 되어 있는데 재산분할 대상이 될 수 없다. 이렇게 반박을 하고 나오더라고요. 처음에 취득할 때 각종 세금이라든지 대출이자, 원금 등등 모두 저희 의뢰인이 변제를 해왔습니다. 이에 맞는 객관적인 증거 자료를 모두 제출했습니다. 그 결과 이 사건 아파트를 매도한 대금 모두 전액을 분할 대상 재산으로 보아야 한다는 판결을 선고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별거 기간이 오래된다거나 명의가 타인 명의로 되어 있을 경우 좀 복잡하긴 한데요. 증거 자료를 찾는다면 실질적인 분할 대상 재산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특유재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특유재산의 정의는 부부 공동재산이 아닌, 즉 분할 대상이 되지 않는 부부 일방의 재산을 말합니다. 결혼 전부터 갖고 있던 개인의 고유한 재산이라든지 결혼생활 중이라도 부모님 또는 타인으로부터 증여, 상속받은 재산이 대표적으로 특유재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특유재산이라고 해도 혼인기간을 어느 정도 유지했다면 재산의 증식이 아닌 재산의 유지에 기여했다는 측면에서 분할 대상이 예외적으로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제 경험상으로는 혼인생활을 한 십 년 정도 유지하면 특유재산이 아닌 부부 공동재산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의뢰인이 여자분이셨고 한 이십삼 년 정도 혼인생활을 유지해 오셨습니다. 저희 의뢰인의 시아버지가 현금만 몇십억을 들고 있을 정도로 내로라 하는 부자였는데요. 당연히 아들이 결혼할 때 아파트를 한 채 사줬었습니다. 그 당시 가격으로 한 오억 원 정도 되는 아파트였는데요. 어, 저희 의뢰인 두 자녀를 오롯이 혼자 키워왔고 살림은 물론이고 시아버지까지 오 년 넘게 모셔왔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시아버지께서 두 손주들 너무 잘 키워줘서 고맙다고 저희 의뢰인이면 좋으련만 아들에게 다시 한번 증여를 해주시는데요. 이번에는 가액이 십오억 원짜리 아파트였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를 증여받을 때 증여세와 각종 세금을 기존에 살고 있던 아파트를 판 그 대금으로 마련을 했던 것인데요. 정말 좋은 시아버지와 좋은 자녀들을 두었지만 매일같이 술을 마시고 가정폭력의 외도에 정말 삼 종 세트까지 가진 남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을 어느 정도 키우고 난 다음에 나 이거 아파트 필요 없다, 재산분할 필요 없다, 무작정 집을 나오시게 된 겁니다. 그리고 막막한 심정에 저희 사무실을 찾아오셨는데요. 저를 믿고 이 사건을 진행을 해주셨습니다.
그 증여세 냈던 자료부터 시아버지를 부양했던 자료, 두 자녀들 오롯이 키워왔던 자료.
정말 방대한 자료들을 뭐 정리하고 제출하다 보니까 정말 일 년 반 만에 판결 선고가 났습니다. 어, 이 사건 아파트 분할 대상으로 보아야 한다라는 취지의 판결이 선고된 겁니다. 아무리 가액이 크다고 하더라도 증여 시점의 우연한 사정 때문에 달리 볼 것은 아니고, 게다가 기존의 아파트를 판 대금으로 증여세도 지급했기 때문에 분할 대상으로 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 저희 의뢰인 정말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참 기억에 남는 사건이었습니다. 분할 대상이 특정되고 나면 그 다음은 기여도, 즉 비율을 따져봐야 한다. 아, 이십 년 살고 자녀 있으면 오 대 오 아니에요? 이렇게 먼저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요. 어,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혼 직전에 어떤 증여나 상속이 이루어졌다면, 또는 부부 상대방의 수입이 이례적으로 많다면 오 대 오의 비율이 반드시 유효하지는 않은데요. 하지만 요즘 추세는 가사노동의 가치를 정말 높게 평가를 해주기 때문에 살림을 해왔다, 그리고 자녀를 뭐 둘 이상 키워왔다라고 한다면 뭐 십 년 정도만 되더라도 오 대 오의 비율을 인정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어, 그런데 이번 이혼숙려캠프 꼰대 남편 부부에서도 나왔죠. 아이들 네 명이나 키우고 정말 살림도 도맡아서 하는데 정작 남편의 재산도 모르던 상황에서 남편은 정말 이례적으로 재산을 증식을 해왔습니다. 뭐 수십억 또는 뭐 백억까지 이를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그럼 나도 이십 대, 삼십 대 아이들 키우고 살림하면서 모든 시간을 다 바쳤는데 이거 얼마나 가져올 수 있을까? 당연히 의문이 들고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요, 아무리 남편이 갑자기 재산을 증식했다고 하더라도 오로지 남편의 노력만으로 이 공동재산이 형성되었다고 볼 수 없다는 것이죠. 저희 의뢰인의 남편이 공무원이었던 케이스였습니다. 그런데 공무원 월급임에도 불구하고 재산을 정말 많이 증식을 했더라고요. 부동산뿐만 아니라 주식, 코인 정말 재산이 다양했는데요. 약간 오십억 원 정도를 불렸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당연히 저희 의뢰인의 남편, 네가 뭐 했냐? 아, 내가 다 돈 벌었지. 오 대 오 말이 되냐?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희 의뢰인 자녀들을 모두 성인으로 성장시켰고, 그리고 같이 저축을 하면서 아끼면서 살아왔던 점, 그리고 저희 의뢰인 뭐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마트 아르바이트도 하고 그리고 뭐 아이들 과외도 하면서 삼십 년 결혼 생활 중에 한 오, 육 년 정도는 그래도 경제 활동을 해왔던 겁니다. 혼인 생활이 삼십 년가량 되기 때문에 투자의 결과이기도 하지만 어떤 물가 상승률도 반영을 해야 한다는 점과 함께 공동재산 형성을 위해서 노력한 점, 그리고 외벌이 부부임에도 불구하고 경제활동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 점, 뭐 두 자녀를 모두 성인으로 성장시키고 한 명의 자녀는 결혼까지 시킨 점 등등 여러 주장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도요, 역시 오 대 오로 재산 분할하라는 취지의 판결이 선고되었습니다. 오늘은 외벌이 부부의 이혼과 재산 분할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외벌이 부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경력 단절의 기간도 늘어나게 되고요. 그리고 상대방의 수입에 의존하기 때문에 많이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상담 오시는 분들을 보면 정말 안타까울 때가 많은데요. 얼마나 변호사가 이 사건에 대한 애착을 갖고 자료를 찾아내느냐, 적절한 법리 검토와 주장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하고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 외벌이 부부의 이혼과 재산분할 이 탄입니다. 상대방이 꽁꽁 숨긴 재산 어떻게 찾아내는지에 대한 저의 노하우를 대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막막한 이혼, 전문가와 함께라면 조금 더 수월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 아래의 번호로 상담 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M변.